안녕하세요, 제이오입니다. 학생 여러분들, 글씨 잘 쓰기 어렵죠? 오늘은 글씨를 예쁘게, 아니 깔끔하게 쓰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글씨를 예쁘고 깔끔하게 쓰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글씨를 예쁘게 고쳐보려고 예쁜글씨 쓰는 영상을 아무리 보고 따라하려고 해봐도 잘 안되죠. 사람 글씨체는 필체라고 해서 신원을 확인할 때도 사용될 만큼 한번 습관이 들면 잘 변하지 않아요. 대통령 후보자들의 글씨체예요. 이분들의 글씨체도 다들 다양하죠. 그래서 글씨체를 바꾸지 않고 글씨를 깔끔하게 쓰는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제가 5분 안에 바꿔드릴 테니까 딱 5분만 투자하세요. 첫 번째 방법은 연필을 제대로 잡기입니다. 연필을 이렇게 혹은 이렇게 혹은 이렇게 잡으면 글씨를 쓰기도 어렵지만 금방 손가락이 아프거든요. 연필을 제대로 잡기만 해도 글씨가 깔끔해집니다. 그럼 연필 잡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에 연필을 올려두고 가운데 손가락 첫 번째 마디로 연필을 밑에서 받쳐줍니다. 그 다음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의 끝이 연필 끝을 향하도록 해서 연필을 잡아주면 됩니다. 연필을 잡는 부분이 연필 끝에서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깝지 않고 약 2에서 3cm 정도 떨어진 위치를 잡도록 하세요. 그럼 연필을 잡는 모습을 한번 볼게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앞에서 본 모습이에요. 아래에서 본 모습입니다. 끝! 두 번째 방법은 가로획, 세로획을 일정하게 쓰기입니다. 먼저 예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쓰는 것처럼 가로, 세로획이 일정하지 않으면 글씨가 삐뚤빼뚤해 보여요. 똑같은 글씨인데 가로, 세로획만 일정하게 써주어도 깔끔해 보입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빠르게 쓰려고 하면 더 잘 안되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어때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 기니디리 미비시 이지치키티피히 그리고 고노도로 모보소 오조초코토포호, 이렇게 한 번씩만 한번 써보세요.
세 번째 방법은 줄, 칸 맞춰 쓰기입니다. 먼저 예시를 볼게요. 도깨비에 나온 멋진 대사인데 줄이 맞지 않고 위, 아래로 왔다 갔다 하니까 글씨가 깔끔해 보이지가 않죠. 글씨에 줄만 맞춰주더라도 글씨가 매우 깔끔해질 수 있어요. 차이를 한번 보세요. 또 줄을 맞추었더라도 칸을 맞추지 않으면 글씨가 또 지저분해 보이기도 합니다. 칸 맞추기는 글자의 간격을 일정하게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줄과 칸을 어떻게 하면 맞춰 쓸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자신이 쓴 글자에 지금 이런 식으로 네모칸을 그려보면 글씨의 줄과 칸이 일정한지 쉽게 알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네모칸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도 좋지 않고 네모칸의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도 좋지 않아요. 네모칸이 예쁘게 일정하게 그려지면 잘한 겁니다. 이번에는 연습을 해볼게요. 빈 네모칸을 쓰려고 하는 글자만큼 그려놓고 네모칸 안에 글을 먼저 써봅니다. 그 다음 네모칸 아래에 같은 내용의 글을 똑같이 써보세요. 이렇게 세 번만 연습을 해보세요. 금방 글씨가 깔끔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글씨를 깔끔하게 쓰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보면 첫 번째는 연필 제대로 잡기였고요. 두 번째는 가로획과 세로획 일정하게 쓰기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줄과 칸 맞춰 쓰기였습니다. 이 세 가지 글 쓰는 방법만 기억해도 우와, 너 정말 글씨 잘 쓴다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